북한의 핵개발로 국제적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사이버 공간에서의 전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미국 정부는 북한 해커 정보를 넘길 시 최대 육십억 원을 포상금으로 지급하겠다고 선언한 바 있는데요. 지난 십칠 일 바이든 미국 행정부는 전세계 은행 기업에서 십삼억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사천억 원 이상의 현금 및 가상화폐를 탈취 요구한 혐의로 북한 해커 세 명을 기소했다고 밝혔죠. 로스앤젤레스 검찰과 에프비아이도 뉴욕의 한 은행에서 해커들이 훔쳐 두 곳의 가상화폐 거래소에 보관 중이던 백구십만 달러의 가상화폐를 압수하기 위해 영장을 발부받았는데 해당 화폐는 은행에 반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사건이 북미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국제사회 초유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 법무부가 공개한 북한 해커 삼 인 박진혁, 전창혁, 김일은 북한군 정보기관인 정찰총국 소속으로 밝혀졌는데 이들이 소속된 정찰총국은 라자루스, 히든코브라 등 다양한 명칭으로 알려진 해킹 부대를 운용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죠. 이들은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지난해 구월까지 피해자 컴퓨터에 침입하기 위해 여러 개의 악성 가상화폐 앱 크립토뉴로 트레이더를 개발해 해커들에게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이들이 국무부와 국방부뿐만 아니라 미 방산업체들과 에너지, 항공우주 기업들을 대상으로 악성 코드를 심은 이메일을 보내 정보를 훔쳐가는 스피어피싱도 시도했다고 밝혔죠. 워싱턴에서 활동하는 미국 전직 관리 등 한반도 전문가들은 컴퓨터와 휴대전화에 잇따라 침투하기도 했고요. 이번 기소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발생한 소니픽처스 사이버 공격에 연루된 박진혁을 미 정부가 이천십팔 년 기소한 사건을 토대로 이뤄졌죠. 당시 미국은 사이버 범죄와 관련해 북한 공작원을 기소한 것이 처음이었는데요. 앞서 북한은 소니픽처스가 북한 지도자 김정은 암살을 소재로 한 코미디 영화 인터뷰를 제작 배급하는 데 대해 강력하게 반발했죠. 소니픽처스가 해킹당하자 미국 수사기관 등은 이들을 집중적으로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베타, 카스퍼스키랩, 시맨텍 등 세계적인 보안회사들도 오퍼레이션 블록버스터라는 이름의 공동 추적작전을 벌였고 그 결과 북한 해커 조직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해당 사건은 북한 해커들이 국제적으로 주목받게 된 계기가 됐죠. 이어 이천십칠 년 오월 전세계 백오십여 개국 삼십만 대 이상의 컴퓨터를 감염시킨 랜섬웨어 워너크라이 사태로 악명을 떨쳤고요. 이번 사례는 북한이 금융사이버 절도에 의존하는 정도가 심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존 데이머스 법무부 국가안보 담당 차관보는 총이 아닌 키보드를 사용해 현금 다발 대신 가상화폐 지갑을 훔치는 북한 공작원들은 세계의 은행 강도라고 비난했죠. 십삼억 달러는 이천십구 년 북한의 민수용 수입상품 총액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북한 해커 삼 인의 기소 소식에 이어 이십일 일 나이지리아의 인스타스타 라몬 올로룬과 아바스가 북한 해커들이 해킹을 통해 몰타은행에서 탈취한 자금을 세탁하는 데 가담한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죠.
아바스는 인스타그램 허쉬퍼피라는 계정의 주인으로 팔로워가 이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인플루언서인데요. 고급 승용차를 운전하거나 전용기에 탑승하는 사진 등으로 화제를 모았었죠. 아바스는 친구들과 공모해 이들을 도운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런 셀럽들과 북한이 어떻게 접선하게 된 걸까요? 북한 해커들은 트위터, 페이스북 등 대표 에스엔에스에 가짜 계정을 만들어 팔로워 수를 늘리고 이를 통해 악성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등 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임스 윌리라는 이름으로 트위터 계정을 만들어 본인을 사이버 보안연구원이라고 밝히면서 윈도우 관련 보안 문제를 제기하는 분석글 등을 올리며 업계 관계자와 소통을 시작하다 적발됐죠. 허위 계정을 통해 마이크로소프트를 포함한 대표 기업의 사이버 보안연구원, 에스엔에스 보안 담당자들에게 접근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업계 사람들이라 말은 통했나 봅니다. 실제 보안 담당자들까지 속이다니 소름 끼치죠? 북한은 이 년 전 애플이 뛰어난 성능으로 세상을 놀라게 한 엠원 칩셋을 공개했을 때 이미 엠원 칩셋을 공략할 malware를 개발해 사용 중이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 중인 세계 각국의 제약회사를 상대로 해킹을 시도하기도 했죠. 한국의 셀트리온과 신풍제약도 이에 포함됐고요. 북한 해커들은 애초 한국 주요 정보기관 웹사이트를 공격하거나 정보를 빼내는데 사이버 전 역량을 집중하고 있었는데요. 이천구 년 한미 주요 기관의 웹사이트를 마비시킨 칠칠 테러 이래 계속돼온 디도스 공격이 대표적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엔 북한이 국방부 내외부망을 한꺼번에 해킹해 작전 계획이 유출되기도 했죠. 최근에는 외화벌이용 사이버 공격이 늘고 있는 추세인데 북한이 가상화폐로 눈을 돌린 이유기도 하죠. 아무래도 기존 금융권보다는 해킹이 쉬울 테니까요. 해킹 우려 속에서도 비트코인 가격이 연일 신고가를 경신했죠. 비트코인 가격이 오만 달러를 돌파했을 때 북한은 미소 짓고 있었겠죠. 북한이 최근 보위성 정찰총국 통전부에 이어 우리의 경찰청에 해당하는 사회안전성에도 해커팀을 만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들은 대북 제재와 코로나로 돈줄이 막힌 가운데 해킹을 통한 금전 탈취를 위해 남조선은행을 모조리 해킹해 혁명자금을 확보한다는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호락호락하게 당하고만 있진 않을 텐데요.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 괜히 나온 말이 아니니까요. 지난해 공개된 미 육군 보고서는 북한의 사이버 전쟁 지도부대인 백이십일 국 산하에 네 개의 해킹 조직이 있으며 육천 명 이상의 해커가 해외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추산했습니다. 조직원들은 주로 동유럽 국가 벨라루스를 비롯해 중국과 인도, 말레이시아, 그리고 러시아 등지에 널리 분포하고 있으며 사회적 혼란이 주요 목적인 라자루스와 적으로부터 정보를 수집하는 안다리엘, 금융 사이버 범죄를 지휘하고 있는 블루노로프, 그리고 북한 내에는 전자전 교란연대가 있다는 설명입니다. 전문가들은 북한 해커 그룹이 세계 최대 익명 해커 단체인 어나니머스, 중국 해커, 러시아 해커와 앞뒤를 다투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어디서 어떻게 이런 해커들을 양성하고 있는 걸까요? 북한에 컴퓨터 학원이 있나? 아니 그 전에 최신 컴퓨터가 있기는 한가? 의문이 많으실 텐데요. 북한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군 총참모부 산하 김일자동화대학에서 사이버전 인력 양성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는 수학과 과학에 재능이 있는 어린이를 선발해 평양의 영재학교인 금성 제일 중학교와 금성 제이 중학교 컴퓨터 수재반에서 체계적인 교육을 진행했죠. 북한 해커 중에는 영재학교 출신이 다수 포진해 있습니다. 컴퓨터 영재들은 중학교를 졸업하고 김일성 종합대학과 김책공업대학 등에 진학하거나 군복을 입고 김일 자동화대학과 정찰총국산하 모란봉대학에서 집중적으로 해킹 교육을 받습니다. 이들 중 선발된 우수한 해커들은 북한과 가까운 중국 선양 등지에 나가 실전 훈련을 한다고 하네요. 이전에는 북한 군부대 산하 미림대학교가 해커 양성기지로 알려지기도 했죠. 해커라고 해서 모두 기술이나 돈을 빼돌리는 건 아닙니다. 사이버 범죄 주역인 해커들과 맞서 싸우는 화이트 해커도 존재하죠. 유수의 보안업체와 크고 작은 기업들은 화이트 해커를 활용해 해커의 공격을 막거나 해킹을 방지하는 등 보안 업그레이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죠. 화이트 해커를 통해 자사의 보안 결함을 찾아내 보완하기도 하고요. 때문에 각 기업에서는 화이트 해커들에게 포상금을 걸고 해킹을 유도하기도 하는데요. 삼성 에스디아이, 애플, 세계적인 보안업체인 맥아피 등 빅테크 기업들을 필두로 보안 취약점 신고 포상금 제도인 bug bounty를 적극 활용해 사이버 보안 인재를 양성하고 시스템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는 사이버 위기 대응 훈련 참여 기업을 공모해 해커톤을 열기도 하고요. 명실상부한 아이티 강국으로서 다양한 방식으로 인재를 육성해온 대한민국에서는 나이와 성별을 불문한 화이트 해커들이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죠. 라바웨이브 들어보셨나요? 국내 최고 해커 출신인 김준엽 대표가 이천십오 년 설립한 라바웨이브가 최근 매출 백억 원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김 대표는 십 대 때부터 유명했죠. 경인대첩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한 그는 국가정보원이나 경찰청의 해킹방어 자문을 해왔죠. 그가 설립한 라바웨이브는 사이버 범죄 대응 분야 국내 최대 기업으로 성장했는데 디지털 성범죄 대처하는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라바웨이브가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는 해킹이나 영상통화를 통해 확보한 음란 영상, 사진을 유포하겠다며 협박해 금품을 갈취하는 몸캠 피싱에 대응하는 것이죠. 라바웨이브에서 근무 중인 화이트 해커들은 모두 십 대 때부터 명성을 이어온 전문가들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기업 소프트웨어나 앱에 숨어있는 버그를 찾아 밥벌이하는 화이트 해커들이 늘고 있는데요. 버그 찾기 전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해커원 플랫폼 가입자는 코로나로 인해 오십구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해킹으로 코로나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있는 셈입니다. 십구 일부터 도입된 수기 출입 명부용 개인안심번호는 고교생을 포함한 시민 개발자들의 아이디어와 재능 기부로 만들어졌죠. 수기 출입 명부에는 방문자 이름과 휴대전화번호, 주소를 적게 돼 있었는데 사생활 침해 우려에 지난해 구월 이름을 제외하고 휴대전화번호와 주소지 시군 구까지만 기재하도록 방역수칙을 변경했죠. 그럼에도 휴대전화번호 유출에 따른 개인정보 오남용 사례가 끊이지 않아 수기명부에서 휴대전화번호를 대체할 방안을 모색해왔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시민개발자 모임인 코드포코리아에서 휴대전화번호를 암호화해 한글 숫자 조합으로 구성된 여섯 자리 문자열을 만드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마스크 대란이 있던 지난해 삼월 정부의 공공데이터 개방을 요구해 공적 마스크 앱을 개발한 것을 계기로 당시 개발 참여자들이 모여 개인 안심번호를 만드는 데 큰 몫을 했죠. 프로젝트에 참여한 일곱 명 가운데는 고등학생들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올해 고삼이 된 손성민 군은 초등학생 시절부터 코딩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도 훌륭한 실력을 갖춘 아이티 인재들이 많다는 건 우리나라의 인재 양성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는 걸 반증하는 부분이겠죠. 북한 해커 기소로 사회적 이슈로 재차 떠오른 해킹 화이트 해커를 고용하는 금융기업들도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에 화이트 해커의 몸값도 급부상하고 있죠. 화이트 해커를 장래희망으로 꼽는 청소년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최근 화이트해커 박찬환 대표가 유퀴즈에 출연해 남긴 말이 있죠. 보안의 백 퍼센트란 없다. 하지만 백 퍼센트에 가까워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겠죠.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백사십만 투자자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전문가들에게 받은 급등 종목 화면 클릭하고 무료로 받아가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